안녕하세요. 그로우 웹툰 만들기 펀툰 강좌 귀여운 몬스터 캐릭터 그리기 십팔 강 신선 곰 몬스터 펜터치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선 곰 캐릭터를 펜터치하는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플러스 펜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어, 이런 어떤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어, 새 플러스 펜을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사용을 하다가 갑자기 갈필이 나버리면 당황스러우니까요. 하여튼, 어, 사용하시던 새로 구입한, 어, 플러스 펜으로 지금까지 계속 진행을 하지, 해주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그 펜으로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끔 가다가 플러스 펜이 약간 오래된 플러스 펜이 집힐 때가 있어요. 얘네들이 워낙 생김새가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요. 뭐 육 년 전에 나온 거든 어제 나온 거든 다 비슷하게 생겨서 하여튼 자, 어, 얘네들 이렇게 하여튼 고르시는데, 어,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펜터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외곽선과 내각선을 구분을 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모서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이렇게 진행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모서리에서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쭉 가면서 이렇게 그래도 외곽선 부분은 조금 눕혀서, 어, 지금 제가 펜터치하는 모양이 보이시죠? 어, 제 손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약간 굉장히 많이 눕힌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을 해요. 어, 이따가 세부적인 어떤 내각선을 그릴 때에는 약간 더 세워서 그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이렇게 눕힌 상태로 조금 뚱뚱한 느낌의, 어, 곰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요 구름 같은 뭉게뭉게 요거랑 그리고 수염 같은 경우는요, 어, 약간 외곽선이 있다고 하지만 얇은 선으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얇고 작은 부분의 영향, 어, 묘사를 하는 거라서 얘네들은 그렇게 두꺼운 선을 사용을 하면 오히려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요런 얇고 굉장히 미세한 아이들은요, 이런 식으로 얇은 선으로 천천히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천천히 작업을 해주시고, 만약에, 어, 이런 디테일을 살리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 번 나눠서 조금 긋고 떼고, 조금 긋고 떼고, 조금 긋고 떼고 하는 방식으로 여러 번 나눠서 선을 그어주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세부적인 선을, 선을 그을 때는요, 어, 손바닥이고 손가락이고 할 거 없이 땅에 닿을 수 있는 부분은 전부 다 닿인 상태로 안정적으로 펜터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지금, 어, 손 영상이 지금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옆쪽 부분에 보면은 새끼손가락 혹은 요 네 번째 손가락마저도 이렇게 땅에 닿게끔 만든 다음에 펜터치를 진행을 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많은 부분들이 닿게끔 한 다음에요. 이렇게 천천히 선을 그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만 더 길게 잡을게요. 자, 약간만 길게 잡고 약간 종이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라는 듯한 느낌으로 펜터치를 진행해 주시면은, 어, 얇은 선도 자연스럽게 펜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떨어진 부분 조금 이렇게 여러 번 터치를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음, 요 테두리에 있는 구름도 마찬가지로 진하지 않은 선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손가락을 최대한 움직이시면서 작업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볼롱, 여기서도 이렇게 나왔다가 볼롱, 이렇게 볼롱, 구름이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구조가 있는 상태에서는요, 구름이 이렇게 인위적으로 좀 보일 수 있도록 구성을 조금씩, 어, 약간 다르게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약간 보이도록 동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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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이 보이도록, 혹은 이렇게 요 동그라미랑 겹치는 듯한 구성을 가면요, 어, 얘가 뭐 이 수염인지 아니면은 구름인지 정확하게 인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부러 조금 이렇게 약간 지그재그한 형식으로, 약간 교차되는 형식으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약간씩 나눠가면서 조금씩 동글동글한 느낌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손바닥에 아래쪽 부분만 붙어 있는 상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디테일이 굉장히, 어, 아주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소-, 스피드가 있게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몸통이 되는 부분은 다시 진한 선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한 선으로. 자, 여기서는 이렇게 외곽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안쪽 이렇게 좀 더 갈수록 진하게, 얇았다가 갈수록 진하게 이렇게 각자 한 개씩 손가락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갈수록 진하게 이런 식으로 그려줬고요. 자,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점점 얇아지도록 이렇게 배랑 팔이랑 붙어있다라는 느낌을, 어, 주기 위해서 여기 안쪽에는 조금 얇은 선으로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요 손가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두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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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껍게. 자, 지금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어, 거의 대부분 다 외곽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배도 마찬가지로 좀 두껍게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배가 어떤 뒤에 있는 다리보다 앞쪽으로 튀어나왔다라는 듯한 느낌으로요. 자, 그리고 요 안쪽에 있는 구름도 역시 위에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어, 얇은 선으로 작업을 해주세요. 자, 이 얇고 두껍고 하는 요런 필압의 조, 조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요런 필압의 조정을, 어, 마음대로 뭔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얇은 선을 쓰고 싶을 때 얇은 선을 만들 수 있고, 두꺼운 선을 쓰고 싶을 때 두꺼운 선을, 어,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됐을 때, 어, 여러분들이 어떤 그림 실력의 향상으로서 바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어, 얘네들은 뭐 그렇게 필압이 들어간다라기보다는 얇은 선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는 역시 얇은 선으로 시작을 해서 쭉 내려가다가 두꺼운 선으로 약간씩 변환을 시켜주시고요. 요 안쪽에 있는, 어, 손가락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구름에 가려지기 때문에, 어, 딱히 그려줄 필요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 외곽선 부분만, 어, 신경을 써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두꺼운 선을 사용을 해서 여러 번 나누어 그리더라도 한 번에 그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뭐 여기는 그려줄 필요 없어요. 왜냐면 구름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래쪽에 있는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한 선을 사용을 해서 펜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긋고 이렇게 연결해서 완성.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슉 그어주고, 어, 더 이상 못 가겠다 싶으면 멈추고 종이를 돌려주던가 아니면은 손의 위치를 살짝 바꿔서 이런 식으로 완성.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쭉, 자, 부담 없이 깔끔한 선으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거는 뭐 이것도 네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 얘네도 얇은 선에서 두꺼운, 얇은 선에서 두꺼운 선, 얇은 선에서 두꺼운 선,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세요. 약간 눕힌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셔야지 펜촉에 영향이 안 갑니다. 펜촉을 건강하게 계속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펜촉을, 어, 세운 상태에서 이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필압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어, 굉장히 펜촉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펜촉이 금방 닳기도 하고요. 어, 금방 못 쓰게 되니까, 어, 여러분들 최대한 어떤 진한 선을 그을 때는 약간 펜촉 자체의 특정, 특성을 활용을 해서 약간 넓게, 지금 옆에서 보시면은, 어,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이렇게 좀 진한 부분이 넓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특성을 활용을 해서 약간 눕혀서 그리면 넓은 부분을 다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진한 선으로 바로 활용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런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자, 눕혀서 펜터치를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눕혀서, 눕혀서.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걸려있는 요 구름도 마찬가지로 자, 약간 꾸물꾸물, 자, 얇은 선으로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얇은 선으로. 자, 거의 누르지 않는 상태예요. 종이랑 딱 닿여 있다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종이랑 딱 닿여 있다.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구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또 습관적으로 얼굴에 있는 묘사를 늦게 하게 됐네요. <laughs> 자, 얼굴의 묘사를, 얼굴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얼굴을 최대한 뭔가 가장 신경 써서 그리기 위해서 저는 조금 늦게 하려고 하는 어떤 버릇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얼굴 묘사를 할 때는요, 아이고 제 머리가 잠깐 보였죠. 최대한, 어, 먼저, 자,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먼저 묘사를 하고 진행을 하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동그라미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시면서 동그라미를 다 그리도록 할게요. 자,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주시면, 어, 내가 원하는 어떤 선을 긋기가 상대적으로 좀 힘들기 때문에, 어, 손에 힘을 최대한, 어, 분배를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힘을 빼고 긋는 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힘을 주고 적당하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눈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약간 조금 피곤하고 약간 귀찮은 듯한 느낌의 동그라미랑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선, 이렇게 내려가는 선. 아우, 귀찮아하는 듯한 느낌의 표정이 느껴지시나요? 자, 여기서 자, 곰의 안쪽 부분에 자, 귀, 안쪽 부분에 귀 이렇게 긋고 귀의 안쪽 부분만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이제 외곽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듯한 느낌으로, 어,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문양은요, 어, 직접 그려주는 게 낫겠죠. 자, 일단은 자, 배 안쪽에 있는 하얀색 문양이 들어가는 부분, 자, 이렇게 살짝 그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 요 세모 안쪽에 들어가는 세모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천천히 따라가면서 이렇게 세모를 그리고 약간 더 돌려서 그리기 편한 위치로 바꾼 다음에 자, 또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자, 최대한 천천히 차분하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자, 천천히 얇은 선으로 이미지를 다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선을 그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얇은 선으로 이미지를 다 만들어준다. 이렇게요. 차분하게 떨지 않으려면 손가락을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손가락을 굉장히 많이 떨게 됩니다. 이거를 떨지 않으려면 손바닥이 전체적으로 종이에 딱 붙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셔야지 어, 손이 최대한 떨리지 않는 상태에서 어, 굉장히 안정적이게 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역시 손바닥을, 손바닥을 이렇게 꽉 종이에다가 딱 댄 상태에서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이시면서 차분하게 그린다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나눠서 이렇게 연결되면서 그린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한 번에 동그라미를 잘 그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나눠 그리더라도, 어, 한 번에 그린 것처럼 잘 정리를 해서 그리면은 된다라는 말씀이, 어, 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연결해서 뭐 동그라미인 듯 아닌 듯 한 동그라미가 만들어졌네요. 뭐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동그라미처럼만 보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리고, 어, 요 입 아래쪽에서 이렇게 하얀색 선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어떤 문양 부분을 이렇게 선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캐릭터, 어, 첫 번째 컨셉은 만들어졌고요. 두 번째 요 곰의, 어, 모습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외곽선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곰 몸 자체에서 외곽선에 해당하는 부분은 두껍게, 두꺼운 선으로 펜터치를 해주시고요. 자, 요런 코 부분, 그리고 이제 얼굴에 해당하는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두껍게 펜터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어, 구름이나 특수한 무언가, 이제 몸뚱아리가 아니라 특수한 무언가 물체 같은 게 나오면은 이런 특수한 물체나 이런 효과들은, 어, 얇은 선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캐릭터보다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어, 중요하지 않은 거는 그냥 약하게, 약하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하지 않은 건 약하게, 중요한 건 두껍게. 이렇게. 만약에 주인공 캐릭터라고 하더라도 저 뒤쪽에 엑스트라들이랑 같이 서 있는 주인공 캐릭터다라고 하면은 뭐 역시 약하게 그려줘야 되겠죠. 왜냐면 그거는 이제 상황이 중요한 거지 캐릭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이 캐릭터가 중요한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이 캐릭터는 이제 확실히 캐릭터의 어떤 몸체가 되는 부분은 중요하게 두껍게 그려주는 게 좋다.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두껍게. 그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두껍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여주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자, 이제 하나당 하나씩 이렇게 두껍게, 자, 얇게 들어가서 하나당 하나씩 두껍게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얇게 들어가서 두껍게 간 다음에 이렇게 연결. 자, 이쪽에서도 얇게 갔다가 약간씩 두껍게 연결. 이런 방식으로 필압을 조금씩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필압 조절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약간, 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 처음에는 아무 힘 없이 그냥 톡 살짝 얹어 놓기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얹어 놓으시다가 아래로 갈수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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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눌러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두께를 조절을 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눌렀다가 다시 뺐다가, 어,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필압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어, 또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시면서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나머지 부분도 마저 펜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진하게 들어가서 슉. 자, 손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당겨 보면요, 이렇게 호가 그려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곡선이 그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는 항상 이렇게 곡선의, 어, 위치에다가 항상 그림이 그려질 수 있게끔, 어, 그림을 놓고 펜터치를 하고, 막 만약에 요 선을 그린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곡선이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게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곡선이랑 거의 흐름이 똑같습니다. 요 상태로 놓고 그림을 그려주는 게 편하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뭐 순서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어떤 손톱부터 먼저 그려준 다음에 어, 작업을 진행을 하, 어, 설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 자, 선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니까, 어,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을 그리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어, 손의 어떤 모양에 맞춰서 공학적인 느낌이죠, 어떻게 보면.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요렇게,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어, 요 흐름에 맞춰서 펜터치를 진행해 주는 겁니다. 요렇게요. 자, 훨씬 자연스럽죠, 그쵸? 자, 그리고 뭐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여기에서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 요거는 구름이니까 얇은 선으로 펜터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어, 일단은 구름들을, 자, 어, 이제는 구름들을 다 그리면 되겠네요. 뭐 딱히 구름이 걸려있는 부분이 없고, 이제는 다 구름들이 위에 있는 애들, 뒤에 있는 애들은 걸려있는 애들이 전부 다 펜터치가 됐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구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어, 어떤 특정한 부분들을 계속 연결해서 그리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어느 부분 그렸다가 다른 부분으로 갔다가 필요한 부분들마다 그때그때마다 약간씩 옮겨 다니면서 전체적으로 펜터치를 진행한다라고 생각해 주셔야지, 어, 자연스럽게 펜터치를 전체적인 완성도를 유지해 가면서 진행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뭐 이게 하나가 됐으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되든 끝까지 그 흐름대로 밀고 나가야 돼, 여기를 그리고 있었으니까 연결되는 부분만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해서 그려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뭔가 조금 펜터치가, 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 전체적으로 약간씩 뭐 이거 갔다가 저거 갔다가 필요할 때마다, 어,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펜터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 흐름이 요쪽으로 반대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손이 움직이는 흐름은 이렇게 안쪽이잖아요. 안쪽. 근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면 억지로 움직여야 되니까, 자, 어, 펜터치가 아직은 덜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죠. 이번에는 볼롱볼롱하게. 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펜터치로, 자, 이렇게 모양을, 그림 모양을 옮겨가면서 조금씩, 어, 펜터치하기 편한 방식으로, 어, 모양을 만드시면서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이렇게 먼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는 모양으로 먼저 전체적으로 이미지를 다 만들어 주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손가락까지 바닥에, 어, 종이 바닥에 붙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손가락을 쭉 붙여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그냥 흐름을 그대로 이렇게 연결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떤 손가락을 움직이시면요, 굳이 요렇게만, 어, 포지션을 잡아서 그리는 게 아니라 약간 다양한 방식으로 뭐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손가락을 움직이시면은 굉장히 다양하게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손가락을 움직여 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얘도 마찬가지로 구름 같은 건데요. 음, 마치 엉덩이 뒤에 붙어 있으니까 방구를 낀 것처럼 보이네요. 좋습니다. 음. 어이구, 여기 <laughs> 잠깐 이거는 X 표시를 해서, 어, 지워주세요 라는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작업을 할 때 이거는 뒤늦게 발견하더라도 지울 수밖에 없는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우리 보통 그 펜 글씨를 쓸 때 사용하는 화이트 있죠? 딸깍딸깍 거리는 거, 그런 걸로 이렇게 살짝 지워주셔도 됩니다. 음. 근데 그걸로 지워줘, 지워주시면요, 거기 위에 어떤 덧 그림을 그릴 때 이건 수성 펜이기 때문에 이제 그 화이트를 사용을 하면 좋긴 좋아요. 어, 근데 그 화이트가 뭔가 굉장히 투, 그 코팅이 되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플라스틱 느낌으로. 그래서 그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게 되면 수성 잉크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바로 번집니다. 나중에 지우개질을 할 때 말랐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지우개질을 하면 그게 마른 게 아니에요. 그냥 바로 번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 어, 씨지 작업을 할 때, 컬러 작업을 할 때 수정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여튼 그래요. 여기도 외곽선이니까 전체적으로 손가락 움직이시면 뭐 왼쪽 방향이든 오른쪽 방향이든 상관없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요 수염이 아직 안 들어갔네요. 그쵸? 수염을, 음, 약간 그려주도록 할게요. 수염을 그리는데 이거는 뒤늦게 그리는 거라서 잠깐만요. 여기서 일단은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길게 들어가도록 하는데요. 어, 요 선은 나중에, 어, 컴퓨터 작업을 할 때 요 안쪽에 있는 선들을 전부 다, 어, 수정을 해주면서 컴퓨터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펜터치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표정을 그리면서, 자, 세상 귀찮은 표정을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코도 이렇게 삼각형, 그리고 입도 약간 아래쪽에서 이렇게 내려가게. 자, 그리고, 어, 이 상태에서 자, 입이 이렇게 들어가다가 끝난 부분에서부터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 문양, 어, 문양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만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염은 첫 번째 긋는 선으로 전체적인 흐름을 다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약간씩 원래 흐름이, 어, 정확하게 만들어지지 않아도요, 그냥 첫 번째 긋는 선이 기본으로 돼서, 어, 두 번째 긋는 선이 그 첫 번째 긋는 선을 따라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얇은 선을 그을 때는 특히나 첫 번째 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그리고 나누어서 긋는 연습을 해주시면요, 어, 충분히 선을 이쁘게 잘 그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선 긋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로우툰 아카데미라고 네, 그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면요, 음, 그로우툰 아카데미의 채널이 검색이 될 겁니다. 거기에서 선긋기 연습을 할 수 있는 영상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선긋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선긋기 영상을 검색을 하셔서 음, 선긋기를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거보다 동그라미보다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와서 귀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작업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어, 요 하얀색 요 문양, 얘도 약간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어, 요 중간에 있는 문양도 역시 마찬가지로 차분하게 약한 선으로, 연한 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그냥 살짝 닿여 있다라는 느낌으로만 선을 그은 거예요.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어, 종이에 그냥 닿여 있는 느낌보다는 약간 떠 있다라는 느낌으로 정말 얇은 선이 나올 수 있도록, 어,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 선이 잘 안 그어지시면은, 자, 선 연습 종이를 따로 이렇게 불러서요. 자, 얇은 선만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계속 이렇게 얇은 선을 긋는 연습. 옆에다가 또 긋고 또 긋고 또 긋고 하는 식으로 얇은 선이 잘 그려질 때까지 계속 연습하는, 어, 연습을 해주시면 나중에는 진한 선도 잘 그리게 되고 얇은 선도 잘 그리게 되는 경지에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아요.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펜터치가 다 됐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마를 때까지 이렇게, 어, 부채질을 조금 해주면, 이거 땀종입니다. <laughs> 땀종이로 부채질을 이렇게 해주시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좀 말랐다 싶으면요, 이 상태에서 또 지우개를 준비를 해주시고 지우개질을 차분하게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어, 연한 선으로 스케치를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조금만 지우개질을 해줘도 깔끔하게 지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지우개를 털 때도요, 한쪽 방향으로만 털어주시는 게 좋아요. 어, 난 지우개를 이쪽 방향으로만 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오른쪽 방향으로 지우개를 좀 많이 터는 편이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어, 여기, 여기 봐요. 굉장히 진하게 그렸기 때문에, 어, 지우개질을 막 여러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좀 잔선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오랫도록 연한 선을 연습을 한 저마저도 약간 이렇게 좀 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평소에 의식적으로 계속 연한 선을 사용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연한 선을 사용하는 게 몸에 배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난 연한 선을 잘 쓰니까 어 그냥 대충 해도 연한 선 잘 쓸 수 있어 라고 생각만 하시고 넘어가게 되면 사실은 연한 선이 그렇게 잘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최대한 계속 이렇게 막 쓰다가도, 연한 선을 쓰다가도 막 여러 번 좀 잘 안 그려지는 부분은 좀 덧칠하게 되고 계속 덧그림을 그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선이 점점 더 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처음부터 연하게 선을 그리면서 연하게 그림을 그린다라는 생각으로 드로잉을 진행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지우개질 할 때도 편하고 수정할 때도 편하고 굉장히 여러모로 편리하니까, 항상 제가 모든 강좌에서 설명을 드리는 건 손에 힘을 빼고 연하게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 만화를 그릴 때뿐만 아니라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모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최대한 연하게 그림을 연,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우개질도 세게 하지 마시고요. 세게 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막 부셔져요. <laughs> 자, 좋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해서 전체적인, 어, 신선 곰 몬스터의 이미지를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차분하게 펜터치를 진행을 해주세요. 가뜩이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연한 선과, 어, 그러니까 얇은 선과 두꺼운 선이 공존하는 부분, 얇은 선과 두꺼운 선이 공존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테크닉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어, 테크닉의 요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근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연습을 하면, 그리고 지금까지 강좌를 들으셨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요 정도의 차이가 확실하게 잘 느껴질 때까지, 얇은 선과 두꺼운 선의 차이가 잘 느껴질 때까지 연습을 해보시고 그림을 계속 연습해서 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강좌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